네, SK매직 지점장 그리고 나우커피 본부장 이동훈입니다. 오늘은 인천입니다. 인천 청라 1호점, 2호점 하시는 분이 인천 4호점까지 오픈하셨고요. 여기는 인천 송현점입니다. 현재 인천은 16호까지 계약이 됐기 때문에 인천에 계신 분들 가게 먼저 보고 전화 주시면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동네마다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 먼저 전화 주셔서 리스트 계약하시고 리스트 보시고요. 아니면 계약을 안 하셔도 제가 인천의 리스트를 드릴 테니까 보시고 그 동네를 피하고 가게를 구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가게를 구하고 오시면요, 계약금 100만원 날리기가 너무 쉽습니다. 그러니 가게 먼저 계약하지 마시고요. 나우커피 먼저 진행하시고 그 다음에 상의하면서 가게를 구하는 게 더 빠르고 또 손실도 없이 오픈하시는 방법이라 보시면 되고요. 지금 사진에 보시면 원래 이랬습니다, 가게가. 근데 요렇게 바뀌었죠. 송현점 둘레로 솔빛마을 주공아파트가 3500세대 정도 둘러싸고 있고요. 여기는 솔빛마을 주공아파트 입주민님들이 버스 정류장으로 가는 길목이고 바로 건널목 바로 앞입니다. 여기에는 저 앞에 보면 약국도 있고 병원도 있고 파리바게트도 있고요. 보시면 앞에는 다 주공아파트죠. 그리고 저쪽 편이 버스 정류장입니다. 그리고 24시 무인까페 나우커피는 여기 버스 정류장으로 가는 건널목 입구에 있다는 거. 여기 원래 가게가 잘 나오지 않고요. 점주님이 신혼 때 이 동네에 또 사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동네를 굉장히 잘 아시고요. 지금 청라 1, 2호점 오픈해서 운영하고 계신데 여기 지나가다 이쪽 라인에 가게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권리금도 상당히 많고요. 근데 빈 가게가 코로나 때문에 나오는 바람에 즉흥적으로 계약을 하셨고요. 현재 1호, 2호, 4호를 세 매장을 동시에 운영 중에 계십니다. 여기 세는 보증금 1000에 월 80이고요. 그리고 이런 자리는 코로나가 아니면 나오지 않고요. 요때 잡아서 또 운영을 하다 보면 추후에 코로나 백신이 나오고 또 코로나가 없어지면 이런 데는 바닥 권리금 또 다시 형성되죠. 형성되고 또 나우커피도 어느 정도 안정권에 들기 때문에 또 넘기기도 쉽고요. 나우커피가 좋은 게 투자가 소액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양수양도가 굉장히 편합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왜냐면 당장 팔아도 어느 정도 일정 매출이 있기 때문에 괜찮고요. 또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매출도 쌓이고 단골도 쌓이기 때문에 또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권리금 붙여서 팔기도 좋고요. 그래서 항상 시기가 어려울 때는 너무 큰 거, 덩어리가 큰 거 가지고 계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부동산 투자할 때도 환금성이 좋은 아파트를 위주로 투자하듯이 자영업도 마찬가지로 내가 오픈을 해서 운영을 해서 수익을 얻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무게가 무겁지 않은 것들은 내가 직접 운영하면서 운영 수익도 챙기고 그 다음에 추후에 또 권리금 같은 추가 수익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괜찮고요. 또 굳이 무리해서 또 팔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정도 고정 고객이기 때문에 버티는데도 이렇게 스타벅스 원두를 쓰고 24시간 오픈인데 인건비는 안 들고 이런 거는 충분히 오랜 시간 버티기가 가능합니다. 지금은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누가 오래 버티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고 오래 버티는 게 강한 겁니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자영업을 하다 보면 들어맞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또 자영업을 또 많이 해보지 않았겠습니까? 해봤는데 나우커피는 첫째, 왜 제가 권해드리냐면요. 첫째, 망하기가 힘듭니다. 이거는. 그리고 두 번째, 양수양도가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왜 지금 해야 되냐면 지금이 코로나고 굉장히 가게가 권리금, 보증금이 낮고 월세가 낮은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건국 이래로 강남, 이태원, 명동에 권리금이 없었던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지금이 없습니다. 지금 코로나인데 권리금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찾아보면 다 있고요. 인천에 이미 16호까지 계약이 됐기 때문에 절대로 가게 먼저 보고 전화하시면 안 되고요. 먼저 나우를 할지 말지 궁금하시면 전화하시고요. 제가 상담해 드릴게요. 궁금하시면 전화하시고 그 다음에 리스트 계약 안 하셔도 리스트를 드릴 테니까 주소 있지 않습니까? 인천에 어디든지 알아야 거기를 피해서 가게를 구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원래 계약을 하면 드렸는데 이제는 하도 나우커피 계약 전에 가게 계약을 하고 오시고 그래서 100만 원을 날리는 경우가 너무 허다해서 제가 전화 주시면요, 계약된 데 주소를 드릴 테니까 안 하실 분들은 좀 전화 주지 마시고요. 그 리스트 받아서 쓸 데도 없지 않습니까? 관심이 있으시고 나는 이거 꼭 해야 되겠다 영상 보시고 그런 분들 있으시면요 전화 주세요. 그러면 인천이 되든 서울이 되든 주소 리스트 뽑아서 드릴 테니까 그 지역에서는 좀 피하시고요. 지금 경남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매장이 많아서 이미 끝났지만 아직 경남을 제외하고는 지역이 많지 않습니까? 할 때가. 그러니까 굳이 나우커피가 들어간 동네는 피하시고요. 다른 동네 위주로 구해보세요. 아직 자리는 많습니다. 아직까지는요. 서울, 경기, 충청도 자리 많습니다. 전라도, 강원도도 자리 많고요. 오늘은 24시 무인까페 나우커피 인천 송현점 한번 둘러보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차가워진 눈빛을 바라보며 이별의 말을 전해들어요. 아무 의미 없던 노래 가사가 아프게 귓가에 맴돌아요. 다시 겨울이 시작되듯이 흩어지는 눈 사이로 그대 내 맘에 쌓여만 가네. 떠나지 말라는 그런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를 떨구던 뒷모습만. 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 두 번 다시 이런 사랑하지 마요. 그댈 추억하기보단 기다리는 게 부서진 내 맘이 더 아파. 다시 누군가를 만나서 결국 우리 사랑 지워내도 행복했던 것만 기억에 남아 나를 천천히 잊어주기를. 아무것도 마음대로 안 돼요. 아픔은 그저 나를 따라와.
밤새도록 커져버린 그리움 언제쯤 익숙해져 가나요? 많은 날들이 떠오르네요. 우리가 나눴던 말들 애써 감추고 돌아서네요. 떠나지 말라는 그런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를 떨구던 뒷모습만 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 두 번 다시 이런 사랑하지 마요. 그댈 추억하기보단 기다리는 게.